아, 동구의 벚꽃이 아름답다고 소문이 난 팡시온 카페 옆에 있는 라크밸리 왔습니다.
라크블루야.
라끄블루라고 합니다. <laughs> 팡시온에 가려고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는 완전 실패입니다. 아, 그런 얘기 하면 안 되나?
응.
응? 아.
너는 왜 갔냐, 이거지.
음, 그렇지. 저는 그냥 내부에 오지 않고 이렇게 겉에서 한번 쳐다보고 있습니다.
나눌맨.
아, 이게 경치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기 돌 세 개는 제가 갖다 놓은 것이 아니고, 아, 자연적으로. 아, 근데 저기에 돌이 세 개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저걸 누가 가져다 거기다 놓은 것도 아니고 정말 신기합니다. 어쪽에 배 보이지? 배. 배가 보여? 배가 저 배를, 저 배를 탔으면 좋겠는데 저건 유람선이 아니라, 유람선이 아니라 그 해경 뭐 저쪽 뭐 상수도 보호원에서 이렇게 관리하는 그런 곳입니다. 분위기 정말 좋고, 저기, 저기 카페 한번, 저기 카페, 저게 라끄, 라끄 뭐지? 라끄, 라끄 블루입니다. 라끄 블루. 자, 바람을 타고 지금 살짝 산책을 하면서 오늘은 걷고 싶은 길을 한번 걸어가 보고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아름다운 호수 대청호가 있고, 오른쪽으로는 산이 있고 정말 아, 좋습니다. 아, 또 살면서 이런 여유도 있어야죠. 어? 저건 뭐지? 제 얼굴 누르면 구독하기가 나옵니다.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요. 좌우측에는 제가 관심 있는 영상을 한번 올려놓은 것입니다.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